오케이. 자, 크로스오버 스텝, split 턴. 자, 턴할 때 왜 몸을 안 틀어주지, 은강이? Split 턴, 몸 턴. 그렇지. 자, split하고 우리 진지 선수 아무것도 아니야. 지금 split 턴. 그렇지. 그렇게 잘했어. 자, 크로스오버 스텝, split 턴. 자, 이거 스텝이 안 맞는데. 크로스오버 스텝, split. 그렇지. Split 스텝이 안 해, 은강이. 많이 힘들어. 해야지. 근데 그 split 스텝, 잠깐. Go.
버리고 스텝을 해봐.
지금처럼 계속 하세요. 치고 멈춰야 돼. 움직이지 마. Stop. 그래, 그렇게. 오, 나 빼. 은강이도 좋았어. 자, 스윙 지금처럼 하세요. 쭉. 그렇지. 왼팔. 팔등 옆으로 가서 멈춰요. 팔등 옆으로. 그렇지. 또 몸이 막 들쑥달쑥해요. 딱 멈춰. Stop. 그래, 다리도 따라가야지. 쭉. 그렇지. Split 턴. 크로스오버 스텝 해야죠. 크로스오버 스텝. Split 턴. 그렇지. 자, 스윙하고 크로스오버 스텝 split. 오, 좋아요. 스텝 괜찮은데 좋아. 스윙 끝까지 쭉 넘어가도록 만드세요. 쭉 뒤로. 그렇지. 뒤로 쭉 넘기세요. 쭉. 그렇지. Nice. 자, drop step 확실하게 보이죠? 그렇지. 몸 옆으로 더 틀었다가. 그렇지. 스텝, nice. 오케이. 네, 그렇지. 오른쪽 약간 기울이면서. Nice. 오, 오른쪽 기울이면 몸의 밸런스 훨씬 더 잘 잡히네. 그렇지. 라켓 뺄 때 두 손 잡아서 빼. 두 손 잡아서. 그렇지. 오케이. 오른쪽 기울이고. 둘. 자, 우리 진지 선수 점프까지 해보세요. 점프하면서 아까 얘기해줬잖아요. 점프하면서 치는 거. 그렇지. 중심이 왼발 있다가 오른발 들어가면서 점프. 스윙은 해줘야지. 스윙. 스윙 해줘야지. 스윙. 그렇지. 스윙 발리할 때는 라켓이 밑에서부터 위로 올라가는 느낌이 나야 돼. 밑에서 위로. 백핸드 스윙할 때 어떻게 했어요? 백핸드 스윙. 그렇지. 라켓 백 스윙해서 공 밑에서 위로 감아주면서. 진수 스윙, 백스윙 그거 아닌데. 백스윙 어떻게 해야 돼? 백핸드 백스윙 어떻게 해야 돼요? 백핸드 칠 때. 그렇지. 그 모양에서 스윙. 그렇지. 우리 진주 선수는 라켓 먼저 빨리 빼놓는 게 중요해요. 그렇죠. 뒤로 빨리 빼놓고 그 다음 스윙. 그렇지. 빼놓고 오른쪽 엘보 더 뒤로 나오게 해주세요. 오른쪽 엘보 뒤로. 그렇지. 그렇게. 둘. 오케이. 은강이 왼발 디딘과 동시에 그렇지. 공을 같이 맞춰주기. 라켓 헤드가 앞으로 너무 많이 나가면 안 돼. 헤드. 그렇지. 그렇게 나가줘야 돼. 빼고 스윙. 그렇지. 둘, 셋. 그렇지.
Nice.